선의 통쾌한 농담. 까고음에 도가 아님이 없고 잡고 놓음이 모두가 선이구나. 봄바람에 향기로운 풀언덕에서 다리 쭉 뻗어 한가로이 낮잠 자네. 달마가 강을 건너다 선을 하는 첫걸음. 오방한 필치가 일품이다. 단번에 휘갈긴 필선의 동세가 리드미컬하다. 붓을 눌러 방향에 따라 꺾기도 비틀기도 하고 내려긋기도 하고 부드러운 율동감을 주었다. 발디딘 갈대에 뚝하니 그은 갈대잎의 구성이 그림의 멋을 더했다. 부릅뜬 눈과 담담한 얼굴로 시선을 옮기면 초조 달마의 마음이 다가온다. 그는 왜 갈대 한 잎에 의지해 강을 건널까? 달마는 인도 선불교의 28조다. 석존께서 넌지시던 연꽃을 보고 미소로 가르침을 받았다. 는 마하가섭의 법맥을 이었다. 어느 날 동쪽 땅에 대승의 기운이 서린 것을 본 달마는 3년의 바닷길을 건너 중국 남해에 이르렀다. 926년 남조 양무제의 기간이었다. 사원이 2846곳, 승려 비구니가 82,700여 명이라는 변정론의 기록처럼 양나라는 남조의 불교가 비약적으로 발전한 국가다. 불교는 당시 강남 귀족들이 주목한 자유로운 사색의 분위기에 활기를 불어넣었다. 황제로서 보살계를 받은 양무제는 당대 고승들을 초빙하여 교리를 토론하고 경전 번역을 주도하며 사찰을 건립하여 경전을 강연했다. 사람들은 양무제를 숭불, 천자, 황제, 보살이라 칭송했다. 광주장관 소왕은 달마가 도착한 사실을 황제에게 알렸다. 양무제는 달마를 모셔오라고 전했고 달마는 수도 금릉에 이르렀다. 이날 달마와 양무제가 나눈 대화가 벽암록에 전한다. 짐에게 무슨 공덕이 있습니까? 공덕이 없습니다.
양무제는 실망했다. 왜 공덕이 없다고 말했나? 훗날 달마의 법계로서 남종선을 창시한 육조 혜능은 말했다. 절을 짓고 봉양하는 일은 복을 닦는 것이다. 공덕은 복에 있지 않고 몸과 마음에 있다. 공은 스스로 몸을 닦는 것이고 덕은 스스로 마음을 닦는 것이다. 불가의 공덕은 자기 몸과 마음으로 짓는 것이다. 그래서 공덕이 없다고 말한 것이다. 양무제가 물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근본이 되는 성스러운 진리입니까? 텅 비어 성스럽다 할 것도 없습니다. 가장 성스러운 진리는 불법의 대의를 말한다. 불법의 대의는 공과 반야이다. 공은 실체가 없다는 것을 개념화한 텅 빈 상태로 근본적 진리를 의미하고, 반야는 이분법적 분리분별을 깨뜨리고 직관으로 본질을 파악하는 지혜를 말한다. 금강경의 말을 빌린다면 고정된 법은 없다. 정함이 없는 법이 최상의 법이다. 하지만 양무제는 어떤 고정된 법이 있다고 착각한 것이다. 달마는 분별을 깨뜨려주기 위해 성스럽다 할 것도 없다고 말한 것이다. 나와 마주한 그댄 누구입니까? 모르겠습니다. 양무제는 자신과 달마를 상대적 개념으로 구분하고 있다. 이는 자신과 달마를 주객, 범인과 성인으로 나누어 바라보는 이분법적 사고다. 달마는 상대적 차별이 없다는 의미로 모르겠다고 대답한 것이다. 서로가 인연이 아님을 알았기에 달마는 강을 건너갔다. 조선 중기의 화가 김명국이 그린 달마 절로 도강도는 외형과 형식에만 치중하고 진리를 분별하는 양무제와 중국 불교에 대한 달마의 회의적 태도를 대변한다.
물 즐기고 산 보며 나날을 헛되이 보내고 바람 읊고 달 노래하며 정신을 지치게 하네. 서쪽에서 온 뜻을 시원히 깨달으면 그제야 세상 벗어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으리.
정관일선 선사의 시에 보이는 서쪽에서 온 뜻이란 선의 종지를 의미한다.
긴 세월 동안 이 불법의 단적인 뜻을 얻기 위한 물음과 대답이 오고 갔다. 어느 스님이 석두 이천 선사에게 무엇이 도입니까? 라고 묻자 나무 토막이다 라고 했다. 무엇이 선입니까? 라자 벽돌이다 라고도 했다. 또 천황도 선사에게 무엇이 계정혜입니까? 하자 나에게 그러한 부질없는 살림살이는 없다 라고 했다. 청평영준 스님은 무엇이 유루입니까? 라고 묻는 물음에 조리라고 하였다. 무루는 무엇입니까? 라는 물음에 나무국자라고 했다. 또 어느 스님이 운문문원 선사에게 무엇이 불조를 초월한 이야기입니까? 라고 묻자 호떡이지 라고 답했다. 그리고 삼각법우 스님은 삼보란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쌀, 조, 콩이라고 대답했다. 모두 불법의 대의에 대한 선문답이다. 본래 불법은 고정된 법이 아니고 텅 비어있기 때문에 어떤 형상도 없다. 여러 선사의 대답은 불법을 단정하고 분별하고 있는 제자의 마음을 깨뜨려주기 위해 그 순간 눈에 보이는 사물에 빗대어 말한 것이다. 이처럼 선사들은 눈에 들어오는 사실 그대로를 말함으로써 집착과 분별에 잠긴 제자들의 마음을 바로잡았다. 달마가 서쪽에서 온 뜻은 무엇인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는 그 마음을 깨우쳐라. 그것을 위해 분리분별하지 말고 생각에 매이지 말라는 가르침을 전해주기 위함이다. 모든 존재는 있는 그대로이며 진리란 비어있기 때문이다. 불법의 유무와 허실에 대한 의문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따라서 이분법적인 분별은 곧 헛된 생각이다. 마음이라고 해도 마음은 없고 어둡다고 해도 어둠이 없다. 집착하는 마음이 없고 분별하여 취함도 없는 것이다.
양무제의 봉불은 불법의 형식을 구하는 행위에 불과했다. 외형에만 치우쳐서 마음을 그대로 보지 못한 것이다. 양무제의 물음에 대한 달마의 대답은 불법을 분리분별하고 집착하는 중생들을 향한 뼈있는 일침이다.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텅 빈 마음을 하는 것, 이것이 선을 하는 첫걸음이다.